부산에 가면 꼭 잘하는 횟집 한번 가보고 싶은데 현지인이 아니라면 정보가 없어서 애를 많이 먹는데요. 부산 사람들도 칭찬한다는 횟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영구 자갈치 횟집에 다녀왔습니다. 수영역 5번 출구에서 2분밖에 안 걸리고 해운대에서도 택시 타면 금방 도착합니다. 당일 전화했더니 4시 반 타임밖에 안 된다고 해서 얼른 예약하고 방문했는데요. 알고 보니 브레이크 타임이 끝난 시간이 4시 반이었더라고요. 이미 여러 명이 앞에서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예약하면 룸으로, walk-in 손님은 홀로 안내받는 것 같더라고요. 테이블에는 와사비랑 쌈채소, 마늘, 고추, 그리고 막장 만드는 재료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 막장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날씨가 아직은 좀 더워서 시원한 맥주부터 먼저 깠습니다. 기본 반찬이랑 스키다시가 나왔습니다. 백김치, 곤약 샐러드, 우럭무침이고요. 복껍질, 소라장, 새우, 날치알, 멍게입니다. 옆에는 참치 알장, 샐러드, 완두콩이고요. 전 오히려 콘치즈 같이 배만 채우는 스키다시는 없어서 좋았어요. 특히 이 무침이 새콤하면서 아삭했고 참치 알장은 비주얼부터가 남다른데 짜지 않고 씹는 식감이 있었습니다. 기본 반찬 나오고 바로 계란찜이랑 미역국도 나오는데요. 계란찜 푸짐하게 나옵니다. 미역국도 한술 떠서 따뜻하게 속을 달래줬습니다. 드디어 회가 나왔습니다. 이날 저희는 2인 고급회 코스를 시켰고요. 가격은 75,000원이었습니다. 여기가 숙성회 맛집이라 회가 두툼하고 때깔이 좋았습니다. 왼쪽부터 쥐치, 줄돔, 돗돔, 참돔 두 줄입니다. 계절별로 횟감이 다르다는데 겨울에 오면 방어가 나온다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회는 맛있었어요. 찰지면서 감칠맛도 있고 쌈 싸서 막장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초밥용 밥도 같이 나와서 와사비 취향껏 올려서 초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활어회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간 일행은 활어회 매니아라 숙성회집에서 활어회를 찾더라고요. 저는 숙성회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듣기로 활어회는 광안리 민락 수변공원 쪽 회센터가 괜찮다고 하던데 다음에 한번 방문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쥐치회는 처음 먹어봤는데요. 쥐포로만 먹는 어종인 줄 알았는데 회로 먹어도 별미더라고요.
먹다 보니 옆 테이블에서 이모한테 참기름 가져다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달라고 해서 막장에 섞어봤습니다. 참기름 조금 더했을 뿐인데 감칠맛이 더해지네요. 누구나 막장 만드는 레시피가 다르겠지만 이거 괜찮네요. 회를 거의 다 먹어갈 때쯤 튀김이랑 생선구이가 나옵니다. 무슨 생선이냐고 여쭤보니 빨간 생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튀김은 튀김옷 색만 봐도 좋은 기름을 쓰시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튀겨서 바삭하고 두툼하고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혹시 튀김 전문점 아닌가요? 생선구이는 비리지 않고 생선살이 두꺼워서 양껏 잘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시도 많지 않아서 먹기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 식사로 매운탕이랑 알밥이 나왔습니다. 알밥은 뚝배기에 나와서 지글지글 사운드가 좋았고 날치알이랑 김미랑 김치 열심히 숟가락으로 비벼 먹었습니다. 매운탕은 예상했던 맛이랑 달라서 놀랐어요. 처음엔 그냥 횟집 매운탕이겠지 했는데 약간 참기름 들어간 듯 되게 구수하면서 순두부찌개 같은 맛? 건더기도 실하고 맛있게 먹었어요. 수영구 자갈치 횟집에서 맛있게 잘 먹었던 고급회 코스였고요. 다음에 부산 가게 되면 또 방문할 의사 있습니다. 다만 3, 4인이 왔을 때 메로 조림이라든지 전복회 같은 추가 음식이 나온다고 하니 여럿이서 방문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을 것 같고, 두 명은 고급회보다는 모둠회 코스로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나오는 어종은 달랐겠지만요. 한번 방문해 보길 추천드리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